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저는 라이언 선생님입니다. 여기는 부산의 센텀시티입니다. 열심히 하고 계시죠? 특히 재수생들은 일찌감치 달리기 시작해가지고 십이월 달부터 달리기 시작해가지고 하루에 막 열 몇 시간씩 하는 사람들도 봤는데 이 페이스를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수험 생활은요, 마라톤이기 때문에 빨리 달리다가 지치면은 안 달리지만 못해. 그러니까 적절하게 체력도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가야 돼요. 요새 재종반이 많이 값이 올랐잖아요. S사 뭐 이런 데가 꼭 아니라도 재종반이 옛날보다 좀 값이 많이 올랐는데 집에 이제 부담이 되니까 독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독재를 하다 보니까 자습하는 시간이 많고 그건 좋아요. 근데 여러분들의 말로 아싸로 지내면서 사회적 상호작용 이런 게 없어지다 보면 좀 정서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어야 돼요. 모여가지고 막 피씨방 가고 그런 애들은 멀리 하시고 독서실이라든지 스카라든지 공립도서관이라든지 뭐 이런 데서 유심히 봅니다. 유심히 봐가지고 내 나이 정도 되겠다, 재수인 것 같다, 그런 사람들한테 나중에 밖에서 만나면 음료수 같은 거 한 잔 주고 그러면서 이제 친해져가지고 같이 공부하러 다니면 좋아요. 모의고사도 같이 보러 가고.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순서 문제를 풀어볼 건데 순서 문제는 어떻게 풉니까, 여러분? 계속 물어봐야지, 그지? 어? 어떻게 풀어요? 머리와 꼬리를 맞춥니다. 머리와 꼬리를. 그게 이제 기본인데 이 박스 다음으로 첫 번째 나오는 거는 잘 골랐어. 그런데 나머지 두 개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이것도 약간 그렇게 해놓으려고 노력을 하셨는데 학평이니까 좀 쉬웠어요. 그러면 어떡하라고? 남은 두 개를 가지고 머리와 꼬리를 맞춰봅니다. 그게 본능적으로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고 되는 게 아니라 복싱 선수가 링에서 싸우는 것처럼 본능적으로 몸에 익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훈련이 돼야 돼요. 일단은 제가 어떻게 풀었는지 한번 보세요. 이거 보니까 이 박스 안을 보니까 어떤 인식론적 지식과 관련된 기분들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뭘 안다는 걸 알게 해준다. 그런 게 나오면서 이런 기분들에는 확신감, 그리고 또 옳다는 기분, 뭐 이런 게 있다는 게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A의 머리를 보니까 다른 지식과 관련된 기분들은 우리가 아직까지 몰랐던 거를 알게 해준다. 뭐 이런 게 나옵니다. 연결이 될 것도 같아요. 그죠? 그렇다고 이걸로 가지 마시고 다 머리를 봐주세요. B의 머리를 보니까 this feeling 하고 나오는데 this feeling 이게 될 만한 게 이 위에 없죠. 그죠? 여기에서는 feeling이 여러 가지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C인데 C를 보니까 예를 들어 하면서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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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데 확신감에 대한 예가 나옵니다. 그죠? 그런데 C의 꼬리를 보니까 근데 이런 당신이 확실하다고 느끼는 기분 자체가 항상 확실한 것이 아니다 라는 게 나옵니다. 이런 기분들 때문에 우리가 실수를 할 수가 있다. 뭐 이런 게 나왔어요. 그러고 나서 A의 머리를 보니까 다른 지식과 관련된 기분들은 우리가 아직까지 몰랐던 것에 우리로 하여금 경고를 해준다. 이게 나왔습니다. 그런 감정들이 이렇게 나와요. B의 머리를 보니까 역시 This feeling. 한 가지 기분을 가리키죠. 그래서 여기는 이 꼬리에는 feelings 여러 가지 나왔는데 B는 확실히 아니죠. 그러면 C, A, B 사 번 딱 짚고 하는데 사십오 초 이렇게 푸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 내용은 하나도 안 봤죠, 그죠? 이걸 진짜 어렵게 놓으면 내용으로만 풀 수 있게끔 해놓는데 학평이라서 그런지 쉽게 해놓으셨네요. 이렇게 푸는 겁니다, 풀기는. 그런데 우리는 이게 나중에 내신으로 재활용될 수 있으니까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Some epistemic feelings. Epistemic 하면은 인식론이라고 밑에 나오는데 지식과 관련된 이라는 뜻입니다. 지식과 관련된 기분들은 let us know that we know. 우리가 안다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해준다. These 이런 것들은 include the feeling of knowing. 안다는 것의 기분을 포함하고 the, the feeling of certainty. 확신감을 또 포함하고 and the feeling of correctness. Correctness. 옳다는 기분도 포함한다. 이게 이제 우리가 뭘 안다고 할 때 느끼는 기분들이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you feel sure that sixteen sixty-six is the answer to the question, when did the Great Fire of London occur? 런던의 대화재가 언제 일어났냐에 대한 답으로 당신이 천육백육십육 년에 대해서 당신이 확신하는 거, 이런 게 A다. 뭐예요? 확신감이죠, 확신감. 영국분이 쓰셨나 봐요. Feeling that you know. 당신이 안다는 기분. 그리고 even that you are sure. 당신이 확실하다는 그런 기분. 그런 것이 is not unfailing. Unfailing 하면은 failing에 반의어죠, 그죠? 앞에 un이 붙었으니까. 뭐겠습니까, 이게? Failing 하지 않는 것이 실패하지 않는 것이 아니다. 확실한 것이 아니다. 항상 확실한 것이 아니다. We can be mistaken in those feelings. 이러한 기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실수를 할 수가 있다. Other epistemic feelings alert our attention. 여기까지. 다른 지식과 관련된 기분들은 우리의 주의를 alert, 경고를 준다. 환기시킨다. 어디로? To what we do not yet know. 우리가 아직까지는 알지 못한다는 것에 우리의 주의를 환기를 시킨다. 뭐가? 다른 종류의 지식과 관련된 기분들이. 근데 그 기분들이 어떤 게 있냐면 curiosity. Curiosity. 이거는 호기심이죠. 그 다음에 awe. 이거는 경외심이라고 합니다. 한국말로 경외심. And wonder. Wonder는 놀라움이죠. 이런 감정들이 fall into this category. 이 범주에 fall into, 속한다. 떨어진다니까 속한다.
As with the feelings of knowing. As with 이거는 우리 구어체에서 like 많이 쓰죠. 뭐뭐처럼, 그죠? 그거를 이제 이 문어체에서 그렇게 쓰면은 좀 없어 보이니까 as with 이걸 씁니다. 구어체에서 흔히 나오는 like하고 같은 표현이에요. 뭐뭐처럼 안다는 느낌처럼 we can ask 우리는 의문을 제기할 수 있다. Whether feelings of not yet knowing are necessarily right. Necessarily 뭐라 했습니까, 선생님이? 어? 뭐랑 동의어라 그랬어요. Necessarily, always. 그죠? One more time. Necessarily, always 동의어입니다. 아직까지 알지 못한다는 기분이 항상 사실인지 옳은지 우리는 의문을 제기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나는 내가 느끼기에 아직까지 잘 모르겠다고 느끼지만 이것도 오류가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죠, 지금. 내가 아는데 분명히. 이 whether 같은 경우는 이 문미에 문장 끝에 항상 or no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Whether 옛날에 시험에 잘 나왔었어요, 이거. 근데 잘 안 나오고 있는데 교수님들이 세대 교체가 된 것 같아. 근데 이게 잘 안 나왔었는데 또 나올지도 모르지, 그죠? Or not 생략돼 있어요. It does seem that. Does 이거는 강조죠, 지금. Seem을 강조하고 있죠, 지금. 알지? 어, that 이하인 것 같다, 확실히. If you wonder at something. Wonder 이게 동사로 쓰일 땐 뭡니까? 응? 의미가 뭐냐고? Question. 궁금하다. 궁금하다. 또 놀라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명사에 wonder. 원더워맨처럼 놀라다는 의미도 있어요. 사전 찾아가 정리해야 돼. 이런 것도 모르면서 지금 고삼이라면은 심각합니다. 아, 제가 맨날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집에 가가지고 야, 단어장 만든 거 내봐. 그러면은 단어장 노트에 개수하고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하고 비례한다니까요. 그건 절대 거짓말을 못합니다. 수학은 너 왜 못해? 그러면 저는 머리가 나쁜데요. 이렇게 거짓말이라 할 수 있지만 영어를 못한다는 거는 게으르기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게으르시면 안 돼요. 만약에 당신이 무엇에 의문을 제기할 때 there is something that prompted you to wonder. Prompt 하면 촉발시키다 라는 뜻이 촉발시키다. 당신이 궁금하도록 촉발시키는 뭔가가 있는 것이 있는 것 같다. 확실히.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내가 뭘 안다. 그 수학 선생님 중에 뚱뚱하신 선생님이 한 분 계시죠. 그 선생님이 뭐 학생들한테 칠판을 집에서 사가지고 엄마를 앉혀놓고 설명을 해봐라. 그러면 공부가 잘 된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잖아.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동생, 초등학생 동생이나 동생이 없을 수도 있겠죠, 요새. 그러니까 뭐 개, 어, 개를 앉혀놓고 개한테 막 설명을 해보는 거예요. Blah blah 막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면 그걸 내가 아는 거고, 여러분 입에서 자연스럽게 안 나오면은 그거 모르는 거예요. 모르면은 찾아가지고 공부해가지고 정리하고, 그러고 나서 다시 말해보고, 그러면서 학습을 하는 겁니다. 영어는 특히, 수학도 그렇게 하는데 영어는 외국어인데, 그죠? 우리는 발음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소리를 내면서 항상 말을 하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숙제는요, 알지, 숙제. 단어장 정리 중요합니다. 인강 보는 게 공부라고 생각하는 애들이 굉장히 많던데, 인강 보는 거는 바디빌딩 선수가 역기 이렇게 듭니다. 그거 이렇게 가르쳐주는 거밖에 안 돼. 자기가 이렇게 근육이 생기려면 직접 역기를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게 이제 단어장 정리하는 거 그거예요. 하시고 저녁밥 먹고 따라읽기 열심히 하시고, 그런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그래서 대박납니다. 진짜로. 그리고 다음 시간까지 공부 열심히 하세요.